자, 192쪽에 131번. 131번은 자, 이렇게 돼 있습니다. 그죠? 이 조립제법을 할 생각을 해야 돼. 조립제법. 그냥으로는 안 되고. 조립제법을 할 때는 어떻게 하냐. 요 k를 제거한다. 여기 x하고 k가 있고 여기는 k예요. 그러면 여기다 빼기를 넣으면 마이너스 k랑 만나서 사라지겠지. 그죠? 그래가지고 1, 마이너스 5, k 마이너스 9, k 마이너스 3. 그럼 이렇게 하게 되면은 이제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되겠지. 이렇게 해가지고 어우, 플러스 6인데 k 마이너스 3. 그러면은 이게 인수분해가 어떻게 된 거냐? 이게 x 플러스 1, x제곱 마이너스 6x k 마이너스 3. 자, 문제에서 얘는 1보다 큰, 1보다 작은 하나랑 큰 거 두 개. 해가. 자, x는 여기서 마이너스 1이 하나 나오고, 그럼 1보다 작은 거 하나 나왔고, 그럼 여기는 1보다 큰 게 두 개가 나와야죠. 1보다 큰 두 근이 나오는 방정식이다. 그지? 그럼 얘 어떻게 돼? X제곱 마이너스 6x k 마이너스 3. 자, 이거는 원래 이제 실근의 위치라 그래가지고 앞에서 좀 보고 와야지. 그냥 맨 땅에 헤딩할 순 없잖아, 개념을. 모르는 상태로. 자, 108번. 맞아요? 이 문제는 이제 108번하고 똑같이 바뀐 거야, 108번. 그러니까 108번 영상을 반드시 보고 마무리를 들으세요. 알았지? 자, 그럼 어떻게 되냐? 요거는 1보다 크다. 1보다 크다. 누가? 요 녀석이. 이 녀석 fx라고 하면은 fx는 x-3의 제곱, k-12. 자, 이렇게 되겠네요. 그러면은 서로 다른 두 근이 나온다, 문제에서. 그지? 서로 다른 두 근이라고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렇게 아래로 볼록하면서 1보다 큰 서로 다른 두 근. 1보다 큰 두 근이라는 건 두 근은 여길 말하는 거예요. 이 파랑 색깔 두 개 사이에 이 숫자가 오게 되면 쉬운 문제지만 밖에 있으면 좀 귀찮은 문제다라고 가르쳤어. 저거 꼭 봐야 돼. 안 그러면 이해 못할 수 있어. 알았죠? 자, 그래서 우리는 여기에서 귀찮은 방법으로 이제 함수값, 판별식, 대칭축을 사용할 수밖에 없다. 그러면 함수값은 1을 넣었을 때 높이를 가지고 있는 부호, 1은 양수 이렇게 되는 거잖아. 그러니까 f1이라고 하는 거를 우리가 찾아가지고 하면 돼요. 여기다 1 넣어. 1 넣으면은 k-8 그 녀석이 0보다 크다 알게 되는 거고, 판별식은 서로 다른 두 개니까 여기서 짝수 판별식이 0보다 크다. 서로 다르니까. 그죠? 그러니까 9 마이너스 k 마이너스 3 이렇게 해서 이렇게. 대칭축은 의미가 없어요, 여기는. 왜냐하면 여기가 축인데 이게 축이라는 게 1보다 크다라는 거를 쓰라는 거거든. 근데 우리가 원하는 건 이제 k 범위인데 축은 여기서 k 범위가 아니라 그냥 숫자 3이에요. 그러니까 여기서는 의미가 없지만 다른 문제에서는 의미가 있을 수도 있어. 그러니까 조심해서 잘 알고 있으면 돼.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건 저 108번이야. 108번은 축도 중요하니까 어쨌든 다들 좀 보셨으면 좋겠고. 그러면 여기서는 k라고 하는 게 이제 8보다는 크죠. 그 다음에 여기에서는 하면은 k가 12보다 작아. 그래서 8보다는 크고 12보다는 작다가 정답이 되겠다. 알겠지?